이거는 뭐예요?
멸치.
멸치볶아?
응.
몇 그램일까?
몇 그램 그런 거는 모르겠다.
저울, 저울, 저울 갖고 와봐.
아, 이 다 안 볶을기다.
다 안 볶아요?
그래, 조금만 볶을기다.
아, 그래요? 몇 개만?
응.
음, 그래? 아, 국자로 하면 되겠다.
이렇게. 팬이 달가지면은 조금,
아무것도 안 넣네.
응?
기름 하나도 안 넣고.
응. 저기도 볶아놨다.
어, 이 정도.
멸치 냄새 많이 나네.
그냥 볶네요.
응. 멸치,
어디 멸치예요?
남의 멸치.
왜 통영 멸치가 아니네요. 통멸이가 맛있는데.
<laughs>
남해도 맛있어요.
응.
한 일 분 볶아주면 되네.
응. 아주 오도 않게 내 찌꺼기 이런 게 나온다.
으, 찌꺼기 많이 나온다.
응, 다 논다 이거.
찌꺼기가 엄청 많이 나오네. 그래서 볶는 애 한번.
응, 응.
볶아서 이렇게 식혀줘요.
응.
물을 한 국자 넣네.
물을 한 두 국자 정도 된다.
두 국자. 물을 두 국자 넣고, 물 두 국자에 한 국자 간장.
아이고. 응. 식용유 조금 넣고.
아, 식용유 조금 넣어요.
응, 응, 식용유 조금 들어간다.
식용유 조금 두르고,
응.
설탕 두 스푼 넣고 이러면 된다.
설탕 두 숟가락.
응. 칼칼 끓으면은 멸치 넣으면 된다. 그렇게는.
팔팔 끓으면 멸치 넣으면 돼요.
응.
멸치가 한 두 주먹 정도 되겠다.
<laughs> 이제 끓지.
땡초도 넣어두나요? 네.
끓치면 이제 요,
그러면은 아까 그 멸치 넣어주면 되네요.
어?
멸치 넣어주면 되네요.
응.
볶아놓은.
응.
아, 한번 볶아가지고 이물, 이물질이 많이 떨어졌네.
응. 이래갖고 이제
네.
졸이면 된다.
졸이면 돼요?
응.
끝이요?
아, 참 물엿을 안 냈네.
아, 물엿 조금 넣어요.
물, 물, 물엿을 넣어야 깨어난다. 나중에 졸여가지고 물엿 조금 넣으면 된다.
음.
그 중간 불도 좀 좋아지고.
중간 불로 낮춰야 되네.
응.
띠적여줘야 되는 거 아이가? 띠적일까? 안 띠적이는 거가.
어? 이거 좀 졸여.
음, 이거 졸이는 거네.
됐어.
음. 물엿은
이게,
한국자?
응, 이 올리고당, 어,
어. 올리고당이네, 올리고당. 올리고당 한국자.
응, 그래 하면 된다.
음, 이러면 끝이네.
응.
깨소금.
이제 잘 볶은 볶아지면은,
음. 볶아주면,
응, 약한 불에서 서서히 볶아주면 된다.
음, 불을 좀 낮춰가지고 좀 서서히 볶아주면 돼요.
응,
땡초를 쓰나요?
응. 땡초 썰어갖고
땡초를 넣는 이유는 뭐예요?
비린내도 제거하고 좀 매콤하라고.
아, 비린내 제거하고 매콤하라고. 어.
씨 빼피고.
아, 씨를 빼야 돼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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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 빼네.
아, 빼도 되고 안 빼도 되고. 근데 나는 뺀다.
씨를 빼네. 아, 아, 씨를 빼버리네. 아, 아, 이러니까 깔끔하다. 아, 그래서 깔끔하구나. 아, 씨를 잘라가지고 그렇게 채 흔들면 되네. 맛있겠다. 맛있는 냄새가 나요.
응?
맛있는 냄새 난다.
맛있는 냄새 난다고.
맛난 내 난다.
잠깐 볶는다, 얘가 볶는 거는.
잠시 이렇게 볶아놓으면 되네. 간단하네.
응. 응, 그죠. 응, 됐다.
나도.
그러니까
나도 맛봐야지. 어, 잠시 뜨겁다. 음, 맛있다. 음.
아빠 너무 딱딱하게 볶았다 나더나 아까.
아, 아버지.
응.
아버지는 뭐 잔소리계 일인자지 뭐. 음, 짭조름하다. 발, 밥 반찬으로 좋네. 마늘도 좀 편 썰어서 넣네요.
마늘 있는 긴 게 있는데 마늘 하고 썰면 좋다. 마늘이 그거밖에 없다.
마늘이 없어서 얼마 못 넣었는데 마늘 슬라이스해서 넣으면 좋대요.
아, 이거 있네. 이거 있네.
마늘, 갑자기 마늘 슬라이스.
응.
즉흥적이시네요.
어?
마늘.
마늘이 다 있네.
마늘 슬라이스 넣어주고.
응.
맛있겠다. 맛있다.
이제 볶았다, 볶았다.
다 볶았어. 이 땡초는 언제 넣어줘?
땡초 지금은 넣어도 된다.
아, 땡초는 식어야 넣어? 아, 조금 한, 한 김 식히고 넣는 거네.
이거 이제 그게 기름,
응. 참기름
기름을 두 숟가락 넣어준다.
두 숟가락. 아, 참기름 두 숟가락 넣어요? 밥 두 숟가락.
어, 응. 왜 그러냐면은 윤기도 나고 고소하다고.
고소고소네.
불 끄고 나면은.
아, 불 끄고 나서 이건 넣어주네.
응. 다 볶았다 이제.
참기름
참기름하고 다 볶았다.
다 볶은 거야?
응.
오, 맛있는 냄새 난다.
맛있지. 그건 고소해 맛있다. 아빠는 고추장보다 이런 거를 좋아하더라 이거.
응, 아빠는 고추장 넣은 거보다 간장 다 한 거 같다.
간장이 볶은 거 좋아하더라. 자, 위에 요, 요, 넣고.
응, 넣고 끝이네.
응, 응, 응.
깨소금만 넣어주면 되네. 음, 간단하네.
간단하다.
깨소금만 넣으시면 돼요. 완성.
응, 아유 괜찮다.
깨소금도 넣어볼래?
소금은 응, 잘 뿌리면 된다.
아, 이 정도만 뿌리면 되네. 어, 맛있겠다. 오, 오, 이렇게 하니까 더 어, 맛있어 보인다. 먹어볼까? 맛 좀 봐라. 오늘 젓가락 할게요. 맛 좀 봐, 젓, 맛, 맛 좀 봐라, 젓가락. 어, 좀 많이 먹어봐야 되겠다. 음! 맛있다. 맛있다, 엄마.
간단하면서 맛있지.
아, 잘 됐어요. 마, 마음에 들어요. 음. 맛있게 볶아졌어? 음. 엄마 아빠가 <laughs> 맛있게 볶아줬대. <laughs>
고추장보다 그런 거를 좋아하더라.
아빠는 간장 베이스 이거를 좋아하더라, 고추장보다.